고영식 지회장님하고 회원님들 같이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월남 참전중에 강대우 지회장님하고 회원님들 같이 오셨습니다. 다음은 마포 인재육성 장학재단 이사장 한일영 오셨습니다. 마포구 관광협의회 회장이시죠. 백종배님 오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앞에 정복을 멋있고 입고, 이렇게 입고 있는데 참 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마포 지역을 음, 작전을 담당하고 있는 마포대장 오셨습니다. 옆에 지금 아버지 어머니 역할을 하는 대대 주임원사, 지역신문 대표님들 제가 초대했는데 오신 분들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포신문 대표 혹시 이영훈 대표님 오셨나요? 아, 안 오셨으면 상관없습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군악대하고 군악대 연주에 맞춰서 일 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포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어, 수상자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청장님 표창 수여하겠습니다. 구청장님하고 어, 한상기, 조재영님은 단상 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 일동 차렷, 구청장님 대하여 인사하십시오. 먼저 한상기님 표창하겠습니다. 표창장 한상기, 귀하는 평소 구정 발전에 헌신적으로 참여하셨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마포구 장군의 회원으로서 맡은 바 역할을 성실히 수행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마포구청장 박감순. 고맙습니다. 표창장 조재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사진 촬영 하겠습니다. 자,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수상자께서 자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포구의회 의장님 표창하겠습니다. 전유재 김현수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장님께 인사, 인사. 네. 먼저 전희배 님 표창입니다. 표창장 마포구 재향군인회 이사 전희배. 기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으로 향군 조직 활성화와 국민 안보계도 활동에 남다른 품을 발휘하였을 뿐만 아니라 지역 내 소외 개선을 위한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하는 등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마포, 마포구의 의장 백남영. 다음은 김현선님 표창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겠습니다. 주의드리겠습니다. 김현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다음은 본회장 표창을 서울시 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부회장님 올라오시고 박세근 한계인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수사장 차려 부회장님께 경례 바로 먼저 한계인 부회장님. 표창장 서울특별시 마포구 성산이동 재향군인회. 귀회는 한국발전에 이바지한 바 크므로 그 공로를 높이 치하며 이십오 년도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회장 신상태 대도 부상으로 백십이 가르치겠습니다. 표창장 서울특별시 마포구 재향군인회 해군부회장 한경애. 귀하는 향군 발전에 이바지한 바 크므로 그 공로를 높이 치하며 이십오 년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재향군인회 회장 신상태 대도 부상으로 송수식이 가르치겠습니다. 네, 경례. 바로. 네, 사진 한번 찍으시고.
네, 그 카메라 바로 펼쳐주시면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예, 다음은 저희 지역구 국회의원 초청하고 구의장님, 구회 회장님 초청했습니다. 회장님하고 김성호, 한기현, 김채린 학생, 신순준, 유영수, 김진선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욱님부터 좌측으로. 네. 이어서 한계열님. 예, 옆에, 옆에, 김성욱님. 김채린 학생 옆에. 네. 먼저 마포가 조정훈 의원님 초청해 주셔야겠습니다. 신순호, 강미래, 한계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임세린, 위 학생은 평소 출전한 창의력과 어르신들 서로 여성회장하고 상호 인사하겠습니다. 상호 인사. 네. 네. 바로 먼저 김우춘 회장님부터 격려금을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김한봉님 되겠습니다. 장복순 어르신, 이학근 어르신, 이혁순 어르신, 조경인 어르신, 이재근 어르신, 황대식 어르신, 기성진 어르신. 네. 회장님하고 사진 한번 뒤쪽으로 가시죠. 어르신들 뒤쪽으로 돌아주십시오. 뒤쪽으로. 뒤쪽으로. 어르신들 뒤로 쪽으로 돌아서. 네. 앞에서 사진 한번, 예, 회장님 앞으로 쭉 나오시고. 네. 네. 어르신들께 큰 박수 한번 건강하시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르신들 자리로 조심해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매년 연초에 향군 산악회를 갑니다. 산악회에 가면은 회원들이 조금씩 괜찮으신가요? 오십 년도 때 육이오 때 참전하셨기 때문에 이십 대에서 지금은 한 칠십사 년 저 연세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한 해를 시작하며 의미 있는 표창을 받으신 모든 수상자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지난주 미국에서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지칭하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주변국 간 전쟁이 장기화되는 상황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국방력의 중요성과 함께 재향군인의 회원 여러분,
오늘 마포구 재향 육십사 차 정기총회를 축하하면서 함께해 주신 향군회 형님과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박강수 구청장님, 백남환 구의회 의장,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나라를 세운 여러 나라들이 전 세계에 있지만 아직도 부족들끼리 내전을 벌이고 있고 국민통합, 하나의 국기 앞에서 단결된 그런 나라를 만든 것은 오로지 대한민국 이 자랑스러운 민주공화국 대한민국뿐입니다. 그 대한민국을 생존하게 하고 지켜온 제복 입은 군인 여러분, 그분들이 만든 것이 재향군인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 나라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솔선수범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 부탁드리며 그동안 여러분들이 해오신 일들에 경의를 표합니다. 앞으로 우리 후손들은, 후배들은 여러분들이 지킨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이어받아 지켜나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강의 회장님 목소리가 너무 크셔가지고 다음 하는 백남현 회장님 좀.
잊어져간 역사가 아니라 여러분은 새로 써야 될 역사입니다. 노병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이